반갑습니다. 대중문화탐구의 이병철입니다. 오늘은 국민가수 임영웅 씨와 엠비엔에서 했던 불타는 트롯맨들과의 인연을 알아볼까 하는데요. 뭐 인연이 있는 분들은 많죠. 그러나 오늘은 탑 세븐으로 선발되신 칠 인을 중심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불타는 트롯맨에서 이 위를 차지한 신성씨. 신성씨는 영웅씨와 마찬가지로 둘 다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 오 승 출신입니다. 그리고 미스터 트롯에도 함께 나왔었지요. 현역부로 나와 장민 호랑나비 팀으로 영웅씨와 팀 미션을 같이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하고 중도 탈락했습니다. 그리고 미스터 라디오에 출연했을 때 누가 이해할 것 같으냐는 질문에 신성씨는 임영웅, 영탁, 장민호를 응원한다고 답하기도 했었고요. 신성씨는 미스터 트롯 이후에 자신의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영웅씨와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하기도 했었습니다. 뉴스타와 임히어로의 만남, 여전히 예의 바르고 의리가 있는 영웅이 오랜만에 한 컷이라며 영웅씨와 함께 멋진 케미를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물론 사랑의 콜센터에도 출연했었지요. 여기서는 영웅씨와 노래 대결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신성씨는 너는 미스터 트롯에서 진을 해봤기 때문에 이번에 콜센터 대전에선 내가 이겨서 일 등을 하겠다 라고 했었는데요. 우리 영웅씨는 내가 어떻게 진이 되었는지 확실히 보여주겠다 라고 했지만 이날은 신성씨가 최종 우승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신성씨는 뽕숭아학당에도 나왔었는데요. 영웅씨와 친한 분들 신성, 박구윤, 박서진 씨와 함께 영웅시대 팀을 꾸렸고요. 우리 팀은 농사일 최강자라며 자부심을 드러내기도 하며 다채로운 게임을 순조롭게 진행했었습니다. 결국 영웅시대가 승리를 이끌며 이연복 셰프의 특별한 저녁상을 먹기도 했었지요. 그리고 불타는 트롯맨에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 탑 세븐 기자 간담회에서 신성씨는 임영웅, 송가인과 한때는 같이 활동했던 동료로서 그들이 잘된 모습에 매우 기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있었기에 트로트가 지금도 탄탄하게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한다며 그들이 만든 자리에 저희의 매력으로 힘을 보태겠다. 그리고 트로트가 오랫동안 국민들에게 사랑받도록 노력하겠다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이번 불타는 트롯맨에서 삼 위를 차지한 민수현 씨. 민수현 씨는 미스터 트롯에 현역 A조로 참가했지만 예선에서 탈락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일 년간 노래를 하지 않고 살았다고 했었는데요.
민수현 씨는 친했던 영웅이 형, 영탁이 형은 다 잘 되니 내가 문제가 있나? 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항상 제자리 걸음인 것 같아 일 년간 노래를 쉬었다고 했었습니다. 미스터 트롯 이후 민수현 씨는 트롯 전국체전에서 십이 위를, 그리고 이번 불타는 트롯맨에선 삼 위를 차지하게 되었지요. 영웅 씨는 뽕숭아학당 숨은 트롯 명곡 코너에서 무명 시절을 함께한 후배 민수현 씨의 홍랑을 특유의 애절한 감성을 담아 불러주어 의리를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영웅 씨는 노래 시작할 때 어깨춤을 춰주세요 라며 시작을 하는데요. 그러나 영웅 씨 노래에 어깨춤이 절로 나는 그런 노래였었습니다. 이 곡은 작사는 최홍호 씨가, 작곡 이호섭 씨가 작곡을 했었는데요. 이호섭 씨는 사실 유명 작곡가지요. 뭐 주현미, 설운도, 김연자, 김용임, 강진 씨 등에게 곡을 주어 히트곡이 많은 분이지요. 저작권협회에 등록된 곡만도 무려 구백 곡이 넘는다고 하지요. 전공은 국문학이시고 전국 노래자랑이나 아침마당 등의 많은 방송에 출연을 하셨던 분이기도 합니다. 우리 영웅 씨가 아침마당에 출연할 당시에 패널로 출연하기도 하셨던 그런 분이지요. 작년 말에는 엠비씨 한 예능에서 오 분 만에 임영웅 되는 법 이런 레슨을 한 적도 있었는데요. 실제로 영웅 씨가 될 수는 없겠지요. 그러니 노래 잘하는 법 레슨이었습니다. 그만큼 영웅 씨라고 하는 자체가 노래 잘하는 가수의 대명사가 돼버린 것이죠. 영웅 씨가 홍랑을 불러주었을 때 민수현 씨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뽕숭아학당 캡처 화면과 함께 우리 임히어로 형, 바쁘고 힘든 와중에도 동생을 이리 챙겨주시다니 사나이 의리남 감동, 형 덕분에 실검 일 위도 찍어보고 감사합니다. 형 사랑해요 라는 글로 감사를 전하기도 했었습니다. 이 곡은 영웅 씨의 서른여섯 번째 천만 뷰 영상이기도 합니다. 아, 홍랑은 고죽 최경창과 연정을 나눈 기녀로 알게 되시거나 또는 그녀의 시조 맷버들 가려 꺾어를 통해 알게 되시게 되는데요. 이 시조는 최경창과 이별할 때 지은 시조로 국정교과서에 수록되면서부터 대중들에게 알려지게 된 그런 분입니다. 홍랑은 시대와 신분이라는 한계를 초월하여 자신의 사랑과 신념을 지켜낸 인물로 평가받는 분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민수현 씨는 우리 영웅 씨의 곡 중에 이젠 나만 믿어요를 커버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번 불타는 트롯맨에서 사 위를 차지한 김중연 씨. 이분도 미스터트롯 출신이죠. 김중연 씨는 사실 이천십오 년도에 아이돌 그룹으로 데뷔했던 분입니다. 크게 빛을 보지 못하다 이천이십 년 미스터트롯에 참가를 했지만 본선 삼 차전에서 탈락을 했었습니다. 김중연 씨는 티비데일리와 인터뷰에서 사랑의 콜센터에 출연했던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미스터트롯 탑 식, 미스트롯 투에 나왔던 탑 세븐, 미스터 레인보우, 미스 레인보우 스물여덟 명이 출연했던 그런 날이었었죠. 이날 스물여덟 명이 직접 뽑은 우정상이 있었는데요. 그러나 이날 상의 주인공은 김수찬 씨였지만 영웅 씨는 김중연 씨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김중연 씨는 깜짝 놀랐다며 평소에는 그런 내색을 안 하는데 엄청 감동이었다 라고 했습니다. 영웅 씨와는 통화하거나 카카오톡을 하는 것밖에 없지만 그래도 연락은 자주 한다 라고 하면서 영웅 씨가 한 살 형이지만 닮고 싶은 부분이 있다고 했습니다. 노래할 때 형의 감성 전달력을 정말 높게 본다며 기회가 되면 그 비법을 전달해달란 말도 하고 싶다라고 칭찬과 감사를 전하기도 했었지요. 그리고 불타는 트롯맨 이후 기자 간담회에서 김중연 씨는 임영웅, 영탁, 이찬원은 정말 귀감을 많이 받는 분들이라며 배울 점은 배우고 그들의 영상도 많이 참고해서 공부하고 연습할 생각이라고 했지요. 발전을 위해 항상 고민하는 가수 김중연이 되도록 노력하겠다는 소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김중연 씨는 우리 영웅 씨의 이젠 나만 믿어요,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등을 커버하기도 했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에서 오 위를 차지한 박민수 씨는 영웅 씨 노래를 정말 많이 커버한 사람들 중에 한 분일 겁니다. 인생찬가, 사랑역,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연애편지, 보금자리 등을 커버하기도 했었지요. 불타는 트롯맨 이후 기자 간담회에서 박민수 씨는 미스터트롯 원 멤버들이 다 제가 존경하는 선배분들이라며 그분들 못지않게 그분들보다 더 행복을 줄 수 있도록 하겠다는 소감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티비조선의 미스터 트롯이 아닌 엠비엔의 불타는 트롯맨의 수상자들입니다. 근데 모두 영웅 씨를 언급하는 걸 보면 정말 영웅 씨의 위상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의 칠 위를 차지한 에녹 씨. 사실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뮤지컬 배우입니다. 노래, 연기, 춤, 삼박자를 모두 갖춘 보기 드문 배우이고요. 거기에 외모도 출중한 그런 배우인데요. 우리 영웅 씨가 경쾌하게 잔망미를 보여주었던 설운도 씨의 사랑이 이런 건가요를 부르기도 했었지요. 전 정말 개인적인 소견입니다만 영웅 씨가 이분과 함께 듀엣을 하면 아, 정말 작품이 하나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분이기도 합니다.
불타는 트롯맨의 일 위는 손태진 씨가 차지했지요. 서울대학교 성악과 출신으로 이모 할머니가 심수봉 씨죠. 팬텀싱어 시즌 원의 우승팀인 포르테디 콰트로의 멤버이기도 한데요. 손태진 씨도 유튜브에 방구석 콘서트란 이름으로 우리 영웅 씨의 이젠 나만 믿어요를 커버해 주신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영웅 씨의 이젠 나만 믿어요는 결혼식 축가뿐만 아니라 나 노래 잘한다 라는 걸 보여주는 곡이 되어버린 것 같기도 합니다. 손태진 씨는 불타는 장미단에서 영웅 씨의 역주행되었던 설운도 씨의 보랏빛 엽서를 부르기도 했었지요. 이외에도 불타는 트롯맨 탑 텐에는 남, 남승민 군이나 한강 씨가 있었는데요. 뭐 두 분 다 미스터 트롯 출신이고 특히 남승민 씨는 우리 영웅 씨와 특별한 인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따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젠 뉴스, 드라마, 쇼프로, 하다못해 경연 프로에조차도 영웅 씨를 언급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영웅 씨를 볼 수 없는데도 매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까지 들지요. 다음 시간에는 영웅 씨의 더 좋은 소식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